한배. 한배란 무엇일까요? 한배란 활을 쏘아 화살이 떨어진 거리라는 뜻입니다. 국악에서의 한배란 활을 쏘는 공간적 거리를 장단의 빠르고 느림을 나타내는 시간적 길이로 나타낸 것이에요. 꼭꼭 숨어라 라는 노래로 한배의 길이를 알아볼까요? 먼저 긴 한배에 맞추어 꼭꼭 숨어라를 불러보아요.
꼭꼭 숨어라.
이번에는 짧은 한배에 맞추어 꼭꼭 숨어라를 불러볼까요?
꼭꼭 숨어라.
한배의 길고 짧음을 느낄 수 있겠죠? 정리해보면 한배가 길면 음악의 속도가 느려지고 한배가 짧으면 음악의 속도가 빨라져요. 그럼 굿거리 장단과 자진모리 장단의 한배를 비교해 볼까요? 먼저 굿거리 장단을 들어보아요. 굿거리 장단은 약 5초 동안 연주했어요. 다음으로 자진모리 장단을 들어볼까요? 자진모리 장단은 약 3초 동안 연주했어요. 굿거리 장단과 자진모리 장단의 한배를 비교해보면 굿거리 장단은 자진모리 장단보다 한배의 길이가 길고 자진모리 장단은 굿거리 장단보다 한배의 길이가 짧아요. 이번에는 세마치 장단과 자진모리 장단의 한배를 비교해 볼까요? 먼저 세마치 장단을 들어보아요. 세마치 장단은 약 3초 동안 연주했어요. 다음으로 자진모리 장단을 들어볼까요? 자진모리 장단도 약 3초 동안 연주했어요. 세마치 장단과 자진모리 장단의 한배의 길이는 같아요. 이처럼 장단의 모양과 박의 수가 다르더라도 한배의 길이는 같을 수 있어요. 장단의 박의 수는 같지만 한배의 길이는 다를 수 있고, 장단의 박의 수는 다르지만 한배의 길이는 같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